국어 나 붙임 7 활용 방법 알려줄게요. 뒤로 가시면 여기 붙임 7 자료가 있어요. 이거를 점선을 따라서 먼저 뜯어주겠습니다. 살살살살 뜯어주세요. 한번 접어서 자국을 내주고 그 다음에 조심해서 뜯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큰 종이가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여기 사이에 구멍 뚫린 거 보이죠? 이걸 이용해서 이 종이 한 장으로 책을 만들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수책자형 안내장을 만들 수 있겠죠. 자, 먼저 이거를 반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 펴시고 다시 세로로도 반을 접어요. 여기 잘 보시면 접은 선 자국들이 있거든요. 이 선에 맞게 접으시면 편하게 접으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접었죠? 그러면 이걸 이렇게 든 다음에 양쪽에서 밉니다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됐죠? 다시 펼쳐 있는 상태에서 양쪽에서 밀어요. 만약에 여기 구멍이 잘 안 뚫려 있는 친구들은 이것도 살살살 뜯으면 뜯어집니다. 자, 밀면 이렇게 되죠. 내 방향으로 뻗어나간 종이를 마치 책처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종이 한 장으로 만드는 책이 완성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. 할 수 있겠죠? 끝! 안녕!